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토동이 다육의 토동입니다. 휴일 아침들 잘 보내고 계신지요? 오늘 일요일이죠. 제가 어저께 그 데블스프드 판매 영상 올렸고요. 오늘은 심는 영상 좀 더 디테일하게 올려드린다고 여러분들하고 약속했죠. 그래서 제가 심는 방법, 그리고 화산석 이 현무암 잘 이용해 가지고 그 심는 방법 알려드린다고 했습니다. 요거는 지금 데블스푸드요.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건데, 요거 보시면은요, 얼굴이 요렇게 작아요. 지금 얼굴 큰 것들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려고 냅뒀고요. 저는 좀 작은 거 위주로, 너무 작은 거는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면 조금 실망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제가 미리 이렇게 다듬어 보니까요, 애들이 치마 입은 애들이 있어요. 요렇게 보시면요. 그래서 저는 어느 유튜브님은 치마 입은 애들 다 잘라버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심으라 그러는데, 얼굴이 작은 애들은 이걸 잘라주고 심으면 정말 그 자리 잡는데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저는 오늘 이렇게 치마를 입은 아이들 하나도 안 자르고요. 뿌리만 싹 다듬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뿌리 좀 짧게 자르시고 이렇게 다듬었고, 가을에는 이렇게 심으셔도 됩니다. 초가을에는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르게, 지금서부터 분갈이 철이잖아요. 지금서부터 슬슬 준비하셔서 분갈이를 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지금 저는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판매하고 있는 이탈리아 볼입니다. 이탈리아 볼이요, 기공이 엄청 좋고요. 엄청 가벼워요. 가벼운 돌이에요. 그리고 가벼운데 팽창토고요. 요 안에 그 특화 물질이 들어있어서 얘가 해주는 역할이 엄청 좋고요. 일단 무름병이 안 생기게끔 최대한 노력을 해주고요. 두 번째는 살밥을 오르게끔 해주고요. 제가 보통 난석을 활용을 하는데 오늘은 이탈리아 볼을 이 지금 자박자분 제가 판매하고 있는 45,000원짜리, 택배비 포함해서 45,000원짜리인 요 화분에다가 지금 제가 큰 화분에다가 저는 열포토를, 오늘은 열포토를 지금 심어 볼까 합니다. 얼굴들이 작아서요. 열포토는 심어야 될 것 같고요. 현무암, 요거 현무암 한 자루에 제가 그냥 택포에서 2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돌멩이 정말 잘생겼죠? 자연석이라서 더 고급지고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걸 갖고 활용을 할 거고요. 요렇게 지금 좀 많이 깔아줬습니다. 많이 이탈리아 볼을 깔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 흙에도 이탈리아 볼을 이렇게 섞었습니다, 여러분. 흙에다가도 제가 이탈리아 볼을 이렇게 섞었고요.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넣으시면요, 얘가 넣으시고 난 다음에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누르면 또 가라앉아요. 물 주시면 더 가라앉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 더 콕콕콕 찔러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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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주시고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현무암을 보세요. 모양이 어떤 게 나을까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눌러놨는데도 금방 가라앉는 것처럼 가라앉죠? 응? 이렇게. 오늘은 제가 돌멩이를 많이 이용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걸 지금 이렇게 응용을 하시면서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돌멩이 한 대에다가 이렇게 흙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흙을 이렇게 흙을 많이 채워주세요. 이렇게 채워줬죠? 그리고 데블스프드 손질해 놓은 거 요렇게 보시면 다 치마를 조금씩 입었어요. 그런데 요렇게 입장을 잡고 미리 손질해 놓은 거를 요렇게 자구 단 상태에서, 자구가 좀 어리니까요. 여기 보시면 요거 있잖아요. 요렇게 잡고 요렇게 잡고 뿌리가 낮은 대신 흙을 제가 채워줬잖아요. 얘다가 이렇게 꼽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또 큰 그림을 먼저 그릴게요. 여기 보시면 거의 뿌리가 없죠? 뿌리를 다듬어 놨더니, 그리고 치마 입은 거는 잘라내시지 말고, 왜 그러냐면 이제 얘네가 자리를 잡는 동안 자기 몸에 있는 수분을 빨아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흙을 많이 채워주신 데다가 이렇게 찔러주세요. 이렇게 찔러주시고 나중에 이렇게 손으로 흙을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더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좀 더 듬성듬성하게 심을게요. 여러분들 보기 좋으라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찔러 넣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거 지금 이렇게 치마 입었죠, 여러분. 치마 입은 거 봄에는, 이른 봄에는 얘네들이 빨리빨리 성장을 하기 때문에요, 훑어주셔도 돼요. 그런데 지금 훑어주시면요, 얼굴이 언제 커지겠습니까? 자리 잡는 동안도 물도 제대로 못 줄 거고. 그런데 요렇게 이렇게 얼굴을 요렇게 잡고요, 요렇게 눌러주시면서 뿌리를 요 핀셋으로 요렇게 눌러주세요. 잡아주세요. 지금 제가 이렇게 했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보시면 돌멩이 많이 넣었죠, 지금. 또 요것도 뿌리가 거의 없어요. 여기 지금 흙이 요렇게 내려갔잖아요. 이 자리에다가 흙 이렇게 채워 놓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채워 놓으세요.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 신경 쓰시지 말고요. 돌멩이 넣었죠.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얘를 잡아 당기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뿌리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얼굴 좀 큰 거가 하나가 필요한데 여기에다가 놔야 되겠다. 여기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흙을 좀 이렇게 채워 넣어 주세요. 이렇게 안 흐르게끔 이렇게. 요거 흘러내리는 건 상관없고요. 여기 흙이 있어야 되고요. 요거를 요렇게 치마 입은 상태에서 요렇게 잡고 요 뿌리만 잡아주시면 돼요. 요 뿌리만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자구를 달았어요. 요렇게 잡아주세요. 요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요렇게 잡고 자구는 밑으로 요렇게 하고 요거는 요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제 개인마다 다 틀려요. 요 치마 입은 거를 싹 훑어내고 새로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치마 입은 거 요거 하엽 안 떼어내고요. 여기다가 같이 이렇게 뿌리, 긴 뿌리만, 그 뿌리를 박아서요. 얘네들이 요렇게 자리를 잡아요. 요렇게. 그리고 지금 보면 돌멩이를 하나 더 활용을 할까요? 안 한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안 심어놓은 거. 여기 넣을까? 어때요? 언니?
거기 놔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넣으니까 괜찮아요?
예.
요렇게 돌멩이를 좀 활용을 하시면 좋고요. 여기 보세요. 이제 여기다가 하나 심을 거예요. 얼굴이 비대하게 닮아야 되니까 요렇게 얘도 치마 분명히 입었어요. 요렇게 잡고요. 요 뿌리만 잡는 거예요. 요 뿌리만. 핀셋으로 잡을 뿌리만 있으시면 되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흙을 이쪽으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이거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아까 여기가 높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흙 들어가죠? 이렇게. 요거는 제가 마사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요 돌멩이가 이 이탈리아 볼이 보여도 자연스럽고 좋은데 요 펄라이트가 저는 보기가 싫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요렇게 하고요. 몇 개 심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요렇게 다듬어서 일부러 얼굴 없는 그 자구 안 다른 애들, 그리고 좀 제일 못난이들, 좀 작은 애들, 요렇게 보시면 작아요. 지금 작은 애들 일부러 요걸로 지금 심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나름 또 좋은 거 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 보세요. 여기 흙 요렇게 보시면 흙이 요만큼밖에 없죠. 여기에다가 흙 이렇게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 채워주시고요. 네, 지금 이렇게 있고 여기 보이시죠? 제가 지금 잡은 거 손으로 가려져서 조금 그렇긴 한데 이렇게 꼭 누르세요. 이렇게 지금 부족한 부분들 이렇게 채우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여기다가 할게요. 자구 거의 저는 지금 자구 없고 못난이들 뭐 이렇게 좀 하엽 치마 많이 입은 애들 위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선 베고 있는 거고요. 요렇게 지금 요거 보시면 여기 뿌리 있죠? 요거 요렇게 다듬어 놓은 뿌리 일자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잡아 당겨서 꼽으시면 돼요. 예, 꼽았는데 지금 여기 흙 여백이 되게 많이 남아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에다가 요거 있죠? 여기 지금 여백이 보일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채우세요. 그냥 채우셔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밀으면서 채우시고요. 좀 중간에 비어있다 하는 데 있죠? 이렇게 흙으로 채우세요. 그러면 이렇게 채워놓고 이렇게 채웠어요. 제가 몇 개 심었을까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네요. 제가 저는 이제 조금 더 다듬어 놓은 게 있으니까 하나만 더 채울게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딱 넣으면 모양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요렇게 심었고요. 그리고 이제 마사. 이게 다 심은 거예요, 여러분. 심는 거 어렵지 않죠? 돌멩이가 보이니까 자연스럽고 좋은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냥 하얀 이 펄라이트가 보이는 게, 또 여러분들 물 주실 때 이 펄라이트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돌아다녀요. 이 펄라이트가 막 둥둥 떠다녀서 보기 싫거든요. 이탈리아 볼 보는 거는 괜찮아요. 이탈리아 볼은 가볍지만 여러분들 이탈리아 볼이 보이니까 좀 운치 있잖아요. 요렇게. 제가 이제 이렇게 심으면서 정리할 거 정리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했는데, 요번에는 리얼하게 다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요거 이제 정리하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펄라이트 보이는 거 있죠? 요런 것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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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펄라이트는 지우고 여기에다가 요렇게 마사를, 요거 중립마사, 세척마사예요. 세척마사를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돌멩이도 제가 일부러 여기다가 꼈죠? 움직이지 않게끔 이렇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다 리얼하게 보여드린다고 했죠? 자, 어때요 여러분? 요렇게 심으시면 돼요. 지금 얼굴 좀 너무 작은 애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손질했고요. 요렇게 보시면 요 치마 입었죠. 근데 이거 치마 입은 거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게요. 요렇게 얼굴이 요렇게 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모양 만져가면서 얘네들이 어차피 모양 만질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만져가면서 요렇게 요걸로 중간에 현무암으로 자리를 요렇게 잡고 요렇게 지탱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요거 다 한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얘네들은요 이제 지금서부터 아무것도 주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어차피 이름 보면은 심자마자 바로 물 주셔도 뿌리도 잘 내리고 상하지도 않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건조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아직도 습도가 너무 높아요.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습도가 높고 낮에는 너무 뜨겁습니다. 곡식이 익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뜨거워야 되겠지만 얘네들한테는 안 좋아요. 그래서 요거 지금 살균제입니다. 살균제로 이렇게 심고 난 다음에 살짝만 살짝만 스프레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만 해주시고요. 이렇게 살짝만 해주시고 요렇게 있는 상태에서 한 20일 정도 방치해 두세요. 어디다가요? 햇빛 쨍쨍한 데가 아니고 약간 반그늘에다가. 그러면 또 하엽이 더 져서 하엽이 지고 치마를 더 입을 수가 있어요. 그걸 잘 견뎌내신 다음에 얘네들을 그냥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만 요렇게 심어 놓으시고 요렇게 냅두시면 돼요. 신경 쓰시지 말고 그냥 냅두세요. 통풍이 잘 되는 곳, 통풍이 안 되면 선풍기 켜주세요. 에어컨은 안 됩니다. 선풍기 켜주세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아침 저녁으로는 베란다나 이런데 창가가 선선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지금 20일 동안은 그냥 냅둡니다. 그러면 냅두면 자연적으로 흰 뿌리들을 내려요. 내리는 동안 자기 몸에 있는 수분을 먹고 살아요. 데블스푸드는 잎장이 두껍다 그랬죠? 그래서 자기 몸에 있는 수분을 먹고 충분히 버텨줍니다. 요렇게 심은 다음에요. 그 다음에 20일이 지난 다음에는 분명히 9월 20일이 지나잖아요, 여러분. 그때는 물 흠뻑 주셔도 되는데요. 어떤 물이요? 살균제, 갖고 계신 살균제를 조금 약하게 타가지고 전체 흠뻑 물로 주시면은 뿌리를 건드려 놨기 때문에 무름병이 생길 수 있고 바이러스가 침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갖고 계신 살균제나 아니면 몰약이나 뭐 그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하셔가지고 약하게 타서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 주시면은요, 얘가 자리를 싹 잡고요. 자리를 잡은 거는 어떻게 하냐면 요게 색깔을 더 내주면서 요게 단단해져요. 정말로 단단해져요. 그러면 그때는 정말 아주 뷰티풀하게 예쁠 겁니다. <laughs> 자, 오늘 제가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데블스프드 심는 영상 보여드렸고요. 데블스푸드는 잎밥이 두툼하다 그랬죠? 이렇게 피자조색을 냅니다. 그리고 정말로 요렇게 지금 해를 좀 못 보고 그늘에 있었던 건 요렇게 치마도 입고 요런 색도 내지만 전체적으로 요 색감을 내주기 때문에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요, 저한테 또 문의해 주시고요. 제가 지금 데블스프드 무료로 5개에 3만원 무료 배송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렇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흙놀이들 재밌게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문의 주시고, 저는 지금까지 토동이 다육의 토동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